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46장입니다. 246장. <clears throat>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하나님 말씀 사사기 18장, 사사기 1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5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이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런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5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들과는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니라. 단지파의 가족 중 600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기럇여아림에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네 단이며 그곳은 기럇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오늘 18장은 단지파 사람들에 대한 그들의 신앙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단지파는 오늘 이 1절을 보게 되면 1절의 번역이 좀 잘못된 번역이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1절 끝에 보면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는, 여기 분배받지 못했다는 말은 잘못된 번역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 19장 40절에서 46절을 보면 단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하면서 성읍들 이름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사사기 1장에 보게 되면 1장 34절에 보면 그들이 분배받지 못한 것이 아니라 분배받은 땅을 차지했다가 가나안 족속인 아모리 족속에게 쫓겨나고 빼앗기고 배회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단자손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을 지키지 못하고 정복했던 땅을 도리어 원수에게 빼앗기고, 그리고 자기들이 생각을 따라서 그 땅을 다시 차지할 생각은 하지 않고 다시 땅을 찾아, 거주할 땅을 찾아 유리하고 돌아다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거주할 땅을 찾아 돌아다니면서 에브라임 산지의 미가의 집에 거하게 됐는데, 미가의 집에 레위 청년이 있는 걸 보고 레위 청년에게 어째서 여기 있는가 물으면서 결국은 미가의 제사장으로 고용됐다는 얘기를 듣게 되고, 그들은 그에게 우리 하나님께 물어달라 하면서 그때 물어보니 바로 이 청년 제사장이 너희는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가다가 그들이 땅을 만나게 되는데 7절에 보면 라이스에 이르렀는데 거기를 보니 참으로 평온한 땅이고 사람들이 평화를 마음껏 누리고 사는 땅인데, 그 땅에 보니 부족한 것도 없고 부를 누리고 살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것을 보고 돌아와서 자기 단지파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하여 좋은 땅을 보고 왔다. 그러니 그 땅을 차지하러 가자 하면서 600명을 무기를 무장하고 출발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러한 말씀 속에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여호수아를 통해서 땅을 분배를 해 주었습니다.
그 땅을 지키지 못하고 도리어 아모리 족속들에게 빼앗기고 말았는데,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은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먼저 기업으로 주신 땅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영혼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것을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거기에 목적이 있고, 그리해서 우리의 마음 심령을 하나님의 전으로 삼으려고 택하고 불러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단지파가 그 몰아냈던 아모리 족속에게 다시 점령을 당하듯이, 다시 쫓겨나게 되듯이 오늘 악한 원수마귀는 우리의 마음속에 참으로 어떻게 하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단자손들은 그 하나님이 분배해 준 땅을 찾기 위해서 다시 싸우려고 하지 않고 그들은 그 땅을 벗어나서 유리하고 방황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요. 이와 같이 오늘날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으신 우리의 심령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무장하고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결국 이 단지파 사람들은 유리하고 방황하면서 자기들의 5명의 정탐꾼을 택해서 이제 돌아다니게 하고, 결국 5명이 찾아와서 이 지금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으로 집안 고용된 레위 청년을 만나는데, 이 레위 청년 또한 우리가 그들이 하나님께서 분배해 준 땅에서 벗어나 자기들이 거주할 땅을 찾아 돌아다닐 때 그가 참된 제사장이라면 그들을 책망하여 돌려보내면서 가서 싸우라고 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6절에 보면은 제사장이 <clears throat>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다라고. 참으로 이미 하나님께 분배받은 땅에서 마치 탈영하듯이 벗어난 그를 돌려보내지 않고 도리어 그 앞에 내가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앞에 있다 이러면서 그들의 마음을 사는 어리석은 이 레위 청년, 미가 집안에 고용된 제사장의 모습을 봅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도 참으로 때로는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할 때 책망하기보다는 도리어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소리로 갈 길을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들은 때로는 내 귀에 듣기 싫어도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한 말씀이라면 이것을 분별하여 들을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이들이 보니 안전하고 평안한 땅이 이 라이스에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바로 제사장의 말과 같이 형통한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기에 형통한 것처럼 보였다고 그것이 형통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욥이 종으로 팔려갔을 때 종으로 고생하고 있는 그를 가리켜서 그의 길이 형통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기에 형통하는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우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마찬가지였지요. 그가 참으로 소돔과 고모라 땅을 보면서 에덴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아 하면서 참으로 조카가 돼가지고 도리어 삼촌, 나이 많은 삼촌이 택하기보다 자기가 먼저 그 땅을 달라고 했다가 결국은 심판, 불심판 속에서 그저 몸만 빠져나오는 그런 신세가 되었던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도리어 형통한다 싶을 때, 좋은 환경이다 싶을 때, 그때 내 영혼이 병들지 않나 돌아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이렇게 결국 어리석은 안목을 가지고 그 땅에 사람들을 치러 600명의 무장한 자들을 때리고 침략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말씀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신 우리 이 시대에 우리의 하나님의 기업은 저와 여러분의 심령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항상 내 영혼을 어찌하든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게 역사하는 악한 원수마귀 앞에서 내 영혼을 다 지킬 줄 아는 우리 자신들 되어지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기도하면서 이 단지파처럼 분배받은 땅은 빼앗기고 분배받은 땅을 되찾으려는 생각은 버리고 어디서 평화로운 자들을 침략하고 어찌 보니 힘없는 자 같은 그런 자를 침략하려고 하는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되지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믿기보다 자기들의 힘으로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어리석음에 빠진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 자신 항상 내가 힘에 부딪힌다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내 영혼을 굳게, 믿음의 길을 굳게 지키는 우리 자신들 되도록 기도하시고, 또한 기도하면서 이 소위 미가의 집의 제사장이라는 청년 레위인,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분배받은 땅을 저버리고 방황하는 그들에게 도리어 내 가는 길이 형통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한다 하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깨달아서 내 귀에 듣기 좋다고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에 빠지지 않고 비록 내 귀에 참으로 내 마음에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영혼을 지킬 줄 아는 우리 자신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시고 말씀에 대하여 분별력이 있는 우리 자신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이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하나님이 주신 땅은 도리어 아모리 족속에게 빼앗기고 평안하게 살고 있는 그런 자들을 도리어 침략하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게 주신 땅을 믿음으로 지켜내는 우리 자신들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단지파에게 여호수아가 일찍이 그 땅을 분배해 주었고 그들은 그 땅을 정복하였다가 도리어 아모리 족속들에게 빼앗겨 산지로 쫓겨난 그런 신세가 되었으면 정신을 차리고 다시 약속의 땅을 차지하려고 싸우려기보다는 도리어 그 땅을 저버리고 등지고 유리하고 방황하며 거처할 땅을 찾아다니는 어리석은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우리 심령을 주시고 우리 영혼을 주셨사온데 아버지 악한 원수마귀는 어찌하든 이 땅에서 쫓아내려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려고 역사하는 이때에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내 영혼을 지키고 내 믿음을 지킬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레위 청년 미가의 집에 제사장이라고 하는 자가 도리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등지고 나온 자들의 길을 그 길이 형통할 것이라 그 하나님이 앞에 있다는 어리석은 말로 듣기 좋은 말로 그들에게 말하는 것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종을 긍휼히 여겨주사 이처럼 성도들의 귀에 사탕 발림하는 말씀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영혼을 살리는 말씀을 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가서 참으로 이 미가 제사장의 말대로 그 길이 형통한 것처럼 참으로 보기 좋은 땅, 부한 땅, 참으로 평화로운 땅을 보고 그 땅을 차지하려고 전쟁을 일으키는 이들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참으로 곁길로 가도 때로는 그것이 형통해 보이고 그것이 하나님 뜻처럼 보여질 때가 있음을 늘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 참으로 마땅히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형편이나 상황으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여 이것이 내가 가야 할 길인지 분별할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사오니 이날도 우리 모두를 성령과 말씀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살게 하시고 오늘도 각기 땀 흘려 수고하는 일에 잘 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자녀들과 저들의 삶의 터전과 수많은 사람들 스치고 만남에 천군 천사 불말과 불수레로 울타리 되게 하시고 주의 보혈의 피로 덮으시고 이 무더위에 면역력을 더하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노약하고 또 우리 우대한 목사님, 사모님 또한 아버지께서 이때의 치유의 광선을 바라사 속히 회복되어 아버지 예배와 삶이 회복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는 위정자들 관리들이 세워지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선악간에 바로 판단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강건하시며 나가서 백성들을 평안하게 하며 백성들을 하나로 뭉치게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신 영육간의 복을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 선교의 나라로 제사장의 나라로 끝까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워 부르셨사오니 다 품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흠향하시고 오늘도 동행하시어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오.